접속사 주어 동사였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음? 물론 이렇게 써도 좋아요. 근데 이걸 좀 더 경제적으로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바꿔버렸냐면 얘들이 접속 날려. 이렇게. 주어도 같으면 날려. 이 말은 같으면 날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다르면 못 날려 이 뜻이지. 같으면 날려. 그리고 이 동사를 뭘로 바꾼 거다? ing로 바꾼 거다 이거죠. 이걸 가리켜서 분사구문이라 칭한다 이거죠. 이해 갔죠? 자, 그 다음 여기가 만약에 부정문이야. 부정문. 뭐 don't, 뭐 didn't, 뭐 isn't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그죠? 그러면 not을 붙여야 되는데 not의 위치는 ing 앞에. 됐습니까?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 잘 들어야 돼. 얘가 만약에 이 본문의 동작보다 얘가 더 과거에 더 먼저 일어난 일임을 보여주고 싶어. 딱 봤더니 얘가 더 먼저 일어난 일이야. 보니까 시제가. 그랬을 때 이 분사구문을 어떻게 표현하냐 이거죠. 계속 이렇게 표현한다? 아니야. 이렇게 표현합니다. Having, having plus pp. 이렇게. 이렇게. 이걸 뭐 학교 문법에서는 뭐 완료형 분사구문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근데 명칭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모양을 쓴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렇게 쓴다 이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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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죠? 보통 때는 이렇게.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보여줄 때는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 이제 갑니다. 보세요. 이렇게 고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Being, being blah blah 또는 having been blah blah 이렇게 돼 있어. 분사구문이. 분사구문의 탄생 배경 자체가 뭐예요? 이렇게 긴 것을 좀 더 간단하게 경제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게 분사구문이란 말이야. 그래서 being이나 having been으로 출발할 때는 이거마저도 생략되더라 이거죠. having been, been, being 이런 거 다 생략되더라 이거죠. 그러면 뭐만 남게 될까요? 요 뒤에. 요 뒤에는 뭐만 남게 될까요? 비동사 뒤에 올 수 있는 요소만 남게 되겠죠. 특히 보어자리잖아. 비동사 뒤가. 그래서 형용사라던가 명사라던가 이런 게 보어자리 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요 뒤에는 또 뭐도 오겠어요? 당연히 과거분사. 무슨 태였어? 수동태였어. 그래서 과거분사만 덜렁 남아있을 때. 됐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형용사, 명사, 과거분사. 이게 중요해요. Being이나 having been이 날아가면 그 뒤에 뭐가 남아있다고? 형용사, 명사, 과거분사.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그거 남아있는 거. 시험에서는 그거밖에 안 나와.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자마자 그냥 선생님이 말했던 원리에 입각해서 딱 문장이 펼쳐짐을 알 수 있어요. 맞죠? not의 위치 딱 나오잖아. 주어가 없어. 아, 내가 몰라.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모른다고? 분사구문은 원래 하나의 뭐였다? 문장이었다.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으로 그냥 따로 떼서 해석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두 개였구나 생각하면 돼. 두 개였구나 이렇게. 따로따로 하세요. 그냥 해석을.
굳이 뭘 그걸 갖다가 야, 뭐로 해석해야 되지? 때문에로 해야 되냐? 왜 뭐로 하지 마세요. 그냥 따로따로 해석해버려 그냥. 아, 내가 몰랐다고? 뭘 해야 될지? 내가 그래서 ask A for B, A에게 B를 부탁한 거야. 그녀에게 advice를 부탁했죠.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자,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보자마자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너무 쉽잖아요. 아, impatient. 참지를 못하는 거죠. 뭐에 대해서? Heavy work. 무거운 일, 과중한 일에 대해서 참지를 못하는 거야. 자, 그러면 형용사죠. 형용사 앞에 뭐가 날라갔다겠죠? Being이나 having been 날라갔죠. 이렇게 날라갔죠. 자, 그러면 얘도 하나의 뭐였다겠어? 내가 아까 뭐였다겠어? 문장이었다겠죠. 주어는 누구였다? 그 사람이었겠죠. 따로따로 해석하세요. 얘 따로, 얘 따로. 그 사람이 그 과중한 업무 참지를 못했던 거야. 그죠? 그 사람은 그 일 그만뒀어. 자기 자리 그냥 물러났어. Resign. 물러나는 거죠. 너무 쉽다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야.